보라, 여호와께서 불에 둘러싸여 강림하시리니 그의 수레들은 회오리바람 같으리로다. 그가 혁혁한 유세로 노여움을 나타내시며 맹렬한 화염으로 책망하실 것이라. 여호와께서 불과 칼로 모든 혈육에게 심판을 베푸신즉 여호와께 죽임당할 자가 많으리니 스스로 거룩하게 구별하며 스스로 정결하게 하고 동산에 들어가서 그 가운데 있는 자를 따라 돼지고기와 가증한 물건과 쥐를 먹는 자가 다 함께 망하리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내가 그들의 행위와 사상을 아노라. 때가 이르면 문나라와 언어가 다른 민족들을 모으리니 그들이 와서 나의 영광을 볼 것이며 내가 그들 가운데에서 징조를 세워서 그들 가운데서 도피한 자를 여러 나라 곧 다시스와 뿔과 활을 당기는 룻과 및 두발과 야완과 또 나의 명성을 듣지도 못하고 나의 영광을 보지도 못한 먼 섬들로 보내리니 그들이 나의 영광을 문나라에 전파하리라. 나 여호와가 말하노라. 이스라엘 자손이 예물을 깨끗한 그릇에 담아 여호와의 집에 드림같이 그들이 너희 모든 형제를 문나라에서 나의 성산 예루살렘으로 말과 수레와 교자와 노새와 낙타에 태워다가 여호와께 예물로 드릴 것이요 나는 그 가운데서 택하여 제사장과 레위인을 삼으리라. 여호와의 말이니라. 내가 지을 새 하늘과 새 땅이 내 앞에 항상 있는 것 같이 너희 자손과 너희 이름이 항상 있으리라. 여호와의 말이니라. 여호와가 말하노라. 매일 초하루와 매 안식일에 모든 혈육이 내 앞에 나와 예배하리라. 그들이 나가서 내게 패역한 자들의 시체들을 볼 것이라. 그 벌레가 죽지 아니하며 그 불이 꺼지지 아니하여 모든 혈육에게 가증함이 되리라.
아멘. 오늘 우리에게 주신 말씀은 이사야서 육십육 장 십오 절로 이십사 절입니다. 마지막 장이죠. 그래서 설교의 제목은 더블 엔딩입니다. 이사야서의 마지막 장인 육십육 장의 말씀을 나누게 되었습니다. 시작이 있으면 끝이 있는 법, 언젠가는 이 세상도 끝날 때가 오겠지요. 폭염살인이라는 책을 읽고 올여름을 지나면서 이 세상의 끝에 도달, 도달한 것 같은 생각을 버릴 수 없었습니다. 그런데 세상의 마지막은 해피엔딩일까요? 사람마다 달라요. 누군가에게는 너무나 행복한 순간이고 누군가에게는 너무나 가혹한 고통의 시간이 될 것입니다. 이사야서는 육십육 권 성경의 축소판으로 구약 삼십구 권, 신약 이십칠 권처럼 삼구, 이십칠 이렇게 암기하면 쉽습니다. 일 장부터 삼십구 장은 하나님의 심판에 대해서 기록하고요. 사십 장부터 마지막 육십육 장은 회복의 메시지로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사야서의 마지막 부분인 육십육 장, 오늘 제가 선포하는 이 말씀은 마치 전체 이사야서의 축소판처럼 심판과 회복이란 말씀의 구조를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일 절로 십사 절은 악인과 의인에 대해서, 또 십오 절과 이십사 절은 심판과 회복에 대해 다루고 있습니다. 성경에서 심판과 회복은 어떻게 이루어질까요? 하나님은 아브라함을 택하시고 그와 그의 자손들로 말미암아 천하 만민이 복을 얻게 되는 복의 근원이 되게 하셨습니다. 이것은 타락한 세상을 구원하시려는 하나님의 계획입니다. 그러나 그렇게 택함 받은 이스라엘 백성은 부패하여 실패했지만 하나님은 새 언약과 새 이스라엘이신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 모든 이방인까지 복을 받게 하십니다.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이루어진 구원의 복음은 그의 제자들과 교회를 통해 땅끝까지 전파되고 있습니다. 이스라엘의 죄악성을, 죄악상을 진술하며 시작한 이사야서는 새하늘과 새 땅에 대한 환상으로 끝이 납니다. 하늘이여 들으라, 땅이여 들으라 하면서 하나님 통곡하시잖아요. 그런데 마지막은 새하늘 새 땅에 대한 환상으로 마무리를 하십니다. 바벨론에게 멸망당하고 포로로 끌려갈 일이 머지않아 일어나겠지만 이사야 선지자의 예언의 말씀으로 하나님의 주권적 위로를 얻은 신실한 남은 자들은 다가오는 멸망의 포로기를 이 말씀을 의지하여 견뎌낼 것입니다. 우리에게도 어떤 고난과 어려움이 온다 할지라도 어떤 소망의 말씀, 예언의 말씀을 우리가 확실히 붙잡으면 견뎌낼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그리고 예언된 메시아가 자신들의 소망임을 알고 바랄 것입니다. 마지막 오늘 본문의 내용입니다. 첫째, 심판주의 강림과 심판의 대상입니다. 여호와께서 심판주로서 불에 둘러싸여 강림하십니다. 불이 칼과 함께 하나님의 심판을 이루는 도구로 사용되고 있습니다. 하나님은 전차 부대를 몰고 맹렬하게 돌진해오는 마치 전쟁 용사와 같습니다. 이제 하나님은 불 가운데 군대를 이끌고 오셔서 원수들을 처단하는 최후의 결전을 치르십니다. 이 예언은 마지막 날에 심판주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실 재림하실 예수 그리스도에게 적용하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심판을 받아 파멸하는 대상은 누구일까요? 이스라엘의 대적들인 이방 나라와 싸우시는 것이 아니에요. 그 백성들 가운데 배교자들이 심판의 대상이 되고 있습니다. 우리도 누군가에게 배신을 당하면 그 마음의 상처가 정말 힘들잖아요. 그런데 하나님께서도 하나님의 택한 백성다인데도 배교하는 그들이 심판의 대상이라는 것입니다. 이들은 스스로 거룩하게 하고 정결하게 하는 의식에 익숙한 자들입니다. 이들은 동산의 산당에서 그런데도 내면을 보면 우상숭배에 참여하여 부정한 음식을 먹습니다. 이것은 위선적이고 혼합주의적인 종교 생활을 정죄하는 것입니다. 이런 자를 하나님이 심판하시는 것입니다. 거짓신을 예배한 자들입니다. 참신이신 하나님을 버리고 우방, 우상과 이교 숭배에 빠진 자들, 그들은 그 어둡고 참혹한 결말에 처해질 것입니다. 하나님은 이런 자들의 제물과 의식을 받으실 뿐만, 받지 않으실 뿐만 아니라 그들에 대하여 진노하시고 그들을 파멸하십니다. 하나님께서 싫어하시는 사람은 회칠한 무덤과 같이 종교 생활을 하는 자들입니다. 그런데 성경은 그 대수롭지 않은 종교가 행복한 영원한 행복과 영원한 고통을 갈라놓을 것이라고 말씀합니다. 어느 신을 섬기고 어느 신을 예배했는지 우리 삶의 그 한 조각이 우리의 영원한 운명을 갈라놓게 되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 스스로도 많은 사람들이 원하고 있으니까 그냥 좋은 게 좋다고 생각하는 것이 아니라 우리는 죄에 대한 분명한 경각심을 가지고 하나님의 말씀을 기초로 한 믿음의 경주를 끝까지 포기하지 않으시기를 바랍니다. 둘째, 열방이 돌아오리라입니다. 하나님은 세상을 구원하십니다. 심판의 궁극적인 목적도 뭐예요? 심판만이 아니에요. 구원입니다. 꺼지지 않을 듯한 주의 노여움도 당신의 세상과 당신이 창조한 사람에 대한 사랑 때문입니다. 사랑이기 때문에 노여움도 가지시는 것입니다. 바벨탑 사건으로 흩어지게 하셨던 하나님이 이제 모든 나라들을 다시 흩어지게 하신 하나님이 모으십니다. 이들이 모인 목적은 인간의 영광을 드러내기 위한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영광을 보기 위해서입니다. 하나님은 시온에서 구원을 이루심으로 그의 영광을 나타내시며 이를 모든 나라와 백성들로 보게 하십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그의 영광, 영광을 목격한 사람들로 먼 나라들로 보내서 그의 영광을 선포하게 하시는 것입니다. 십구 절에 보면 여러 나라들이 나오는데요. 점점 먼 나라들로 확대되고 있습니다. 파송한 자들의 증거를 듣고 더 많은 사람들이 하나님을 찾고 그의 은혜를 구하기 위해 오는 것입니다. 모두가 살아계신 하나님의 영광을 목도할 날이 도래합니다. 이 예언은 부활하신 예수께서 그의 제자들을 예루살렘에서부터 시작하여 유대와 사마리아 땅끝까지 이르러 구원의 증인이 되도록 보내심으로 성취되고 있습니다. 셋째는 열방이 예배하리라입니다. 하나님의 영광이 온 세상에 선포됨으로 세상 질서와 사람들의 삶이 변화됩니다. 여기에 모인 모든 형제는요, 이방인과 유대인의 구분 없이 하나된 하나님의 언약 백성입니다. 예수 그리스도는 그의 죽으심으로 이 둘을 하나로 만드시고 하나님 앞에 한 언약 백성이 되게 하셨다고 에베소서 이 장 십일 절로 이십이 절 말씀을 보면 나와 있습니다. 이방 나라들이 하나님 앞에 거룩한 예물을 드리고 하나님은 이를 받으십니다. 이십일 절 말씀에서 하나님은 그 가운데서 택하여 제사장과 레위인을 삼으리라고 말씀하십니다. 그 가운데서는 하나님의 영광을 보고 하나님의 영광을 선포하는 모든 신실한 종들 가운데서 제사장과 레위인을 삼으신다는 것입니다. 즉 신실한 이방인들도 하나님의 거룩한 봉사자로 세움받게 되는 것입니다. 이십이 절로 이십삼 절 말씀 같이 보십니다. 내가 지을 새 하늘과 새 땅이 내 앞에 항상 있는 것 같이 너희 자손과 너희 이름이 항상 있으리라. 여호와의 말이니라. 여호와가 말하노라. 매월 초하루와 매 안식일에 모든 혈육이 내 앞에 나와 예배하리라. 저와 여러분의 이야기기를 바랍니다. 하나님의 백성에게 미칠 복은 결코 없어지지 않습니다. 마치 새하늘과 새 땅이 하나님 앞에 항상 있는 것과 같이 하나님의 백성은 하나님과 함께 있으며 그들은 하나님과 함께 꾸준히 예배를 드릴 수 있게 하신다고 합니다. 하나님의 백성인 우리는 영원토록 하나님을 예배할 것이며 주님이 다시 오셔서 세상의 역사가 끝난다 하더라도 이 예배는 결코 없어지지 않습니다.
얼마나 예배가 중요한지 모릅니다. 그래서 여러분, 모든 사람이 이제는 하나님을 예배할 것입니다. 지금은 그렇지 않지만 모든 사람이 하나님이 예배할 날을 소망하시기 바랍니다. 하나님이 구원한 무백성이 예배드리는 것은 자연스럽습니다. 이스라엘의 특권이었고 혈통적 권리였고 우월감의 근거였던 것을 이제는 만민에게 개방하십니다. 이십이 절에 나 여호와가 말하노라 나의 지을 새하늘과 새 땅이라고 말했습니다. 여기에서 나의 지을이란 표현은 새하늘과 새 땅이 아직 하나님께서 창조하지 않은 미래에 존재하게 될 새로운 피조물, 피조물임을 암시합니다. 성경은 마지막 때에 지금 우리가 살고 있는 기존의 하늘과 땅이 다 사라지고 하나님께서 다시 창조하신 새하늘과 새 땅이 임하게 될 것이라고 가르치고 있습니다. 중요한 것은 이 새로운 하늘과 땅에서 영원토록 살아가게 될 존재가 바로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피로 씻음받고 구원받은 백성이라는 사실입니다. 또 이십이 절에 보면 너의 이름이 항상 있으리라고 했는데 여기에서 이름은 뭐예요? 우리의 존재 자체를 나타냅니다. 임태웅 그러면 우리는 임태웅 이름만이 아니라 임태웅 존재 자체를 기억하는 것입니다. 만약 우리가 죽는다면 우리의 이름이 얼마나 오래 기억되겠습니까? 따라서 새하늘과 새 땅에 우리의 이름이 그런데 항상 있다는 말씀은 우리가 죽지 아니하고, 죽어버리면 잊혀지잖아요. 그러나 죽지 아니하고 영원토록 주님과 함께 살아가게 될 것을 의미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여러분, 하나님만을 예배하십시오. 하나님의 다른 신을 섬기지 마십시오. 오직 하나님 그분만을 예배하고 오직 하나님 그분만을 섬기시기 바랍니다. 오직 하나님만 섬기라. 하나님은 이를 두고 세상은 이를 두고 독선적이라고 말할지 모릅니다. 이 포용의 시대에 왜 편협적으로 너희 기독교만 진리라고 말하느냐, 그렇게 비난하기도 합니다. 오해를 사더라도 비난을 받더라도 우리 삶이 다하는 그날까지 우리는 하나님만 예배하고 삽시다. 왜일까요? 그것이 진리이기 때문이고 오직 하나님만이 참 신이시기 때문에 무엇보다 그분만이 우리를 영원한 천국으로 인도하실 구원자이기 때문입니다. 진리는 영원한 진리요, 참신은 영원토록 우리 오직 우리 하나님이십니다. 그렇게 우리 그리스도인들은 넓은 아량으로 좀 더 넉넉한 삶을 살아야 합니다.
그러나 놓쳐서는 안 되는 것이 있어요. 그러나 예배만큼은 한치의 양보 없이 오직 하나님, 오직 예수님만을 예배하는 신실한 하나님의 사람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하나님이 새롭게 창조하신 새하늘과 새 땅은 영원할 것이며 이와 같이 새 구원 공동체의 자손과 그의 이름도 영원히 끊어지지 않게 될 것을 약속하십니다. 이들은 영원한 생명의 복을 누릴 뿐만 아니라 영원히 하나님께 예배하는 복을 누립니다. 이제 하나님 앞에 드리는 예배가 회복되었습니다. 이스라엘뿐만 아니라 모든 혈육이 하나님 앞에 예배 드릴 것입니다. 요한계시록의 환상처럼 각 나라와 족속과 백성과 방언에서 아무도 능히 셀 수 없는 큰 무리가 나와 흰옷을 입고 손에 종려 가지를 들고 보좌 앞과 어린 양 앞에 서서 찬송과 영광을 보좌에 앉으신 하나님과 그 어린 양께 돌려드릴 것입니다. 우리는 하나님을 예배하는 성도일 뿐만 아니라 예배하게 하는 성도이어야 합니다. 다른 사람들도 예배하게 하는 성도여야 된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 삶의 마지막에 천국과 지옥이 있습니다. 구약의 특성상 다소 우회적인 언어를 사용합니다. 십육 절에 여호와께서 불과 칼로 모든 혈육에게, 혈육에게 심판을 베푸신 즉 여호와께 죽임 당할 자가 많으리니. 이 말씀은 하나님의 영광에 참여하지 못하여 죽음의 고통에 노출된 자들이 있을 것이라고 말합니다. 그런데 마음 아픈 것은 그것도 많을 것이라는 것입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나라는 이상주의자들이 말하는 것처럼 심판 없이 모든 사람이 행복을 누리는 유토피아가 아닙니다. 그 공동체 밖에는 배역한 자들에 대한 심판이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이십사 절이 사 절 말씀, 그들이 나가서 내게 패역한 자들의 시체를 볼 것이라. 그 벌레가 죽지 아니하며 그 불이 꺼지지 아니하여 모든 혈육에게 가증함이 되리라. 이 두려운 운명에 노출될 가련한 인생들이 있습니다. 주의 말씀입니다. 천국과 지옥, 거칠고 부담스러운 말씀입니다. 그러나 부담스러워도 진리는 진리요, 부담스럽기에 더더욱 진리인 것입니다. 이사야 선지자가 선포하고 신약에서 우리 주님이 친히 여러 차례 여러 모양으로 선포하신 진리. 성도 여러분, 주의 말씀을 들으십시오. 주의 말씀을 받으십시오.
우리 삶의 마지막에 천국과 지옥이 있습니다. 그리고 그 심판은 영원합니다. 이사야서의 마지막인 이십사 절 말씀은 하나님의 위엄을 무시하고 죄를 짓던 자들은 영원한 영원한 심판을 받게 될 것이라고 합니다. 어떤 사람은 심판을 받을 것입니다. 시체를 파먹는 벌레와 꺼지지 않는 불과 함께하는 심판이 마지막 말씀입니다. 누구라도 자동적으로 구원받지 않습니다. 심판에서 열애일 수 없는 내 영혼에 대한 두려움을 안고 날 구원해 주신 주님을 예배합시다. 무엇이 결정할까요? 무엇이 그 천국과 지옥, 그 행복한 엔딩과 그 고통스러운 엔딩을 갈라놓을까요? 성경이 대답하기를 예배입니다. 돈도 아니고 신분이나 피부색도 아니고 살면서 누구를 예배했느냐, 누구를 섬겼느냐, 이것이 우리 인생의 영원한 운명을 결정할 것입니다. 여러분, 새하늘과 새 땅에서 모든 가증한 예배는 사라지고 참된 예배가 회복될 텐데, 거기에는 이방인들 중에서 제사장과 레위인을 삼으시는 우주적인 구원의 역사가 포함됩니다. 이사야서의 마지막은 새하늘과 새 땅만이 아니라 영원한 지옥도 말합니다. 주님은 이십사 절 말씀을 마가복음 구 장 사십팔 절에서 그대로 인용하셨습니다. 거기에서는 구더기도 죽지 않고 불도 꺼지지 아니하느니라. 차라리 너무 고통스러우니까 죽었으면 하는데도 구더기, 벌레조차도 죽지 않고 꺼지지 않는 불에 영원토록 endless, 끝도 없는 고통을 당하리라고 말씀합니다. 그리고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주어질 미래의 교회의 영광과 새하늘과 새 땅을 소망할 것입니다. 이 땅에서 비록 우리는 고난을 당하겠지만 그들은 위를, 위를 바라보고 살 자로 창조되고 부름받았다는 사실을 다시 깨닫게 될 것입니다. 우리도 마찬가지입니다. 바울 사도는 우리의 관심과 소망의 초점을 이 땅이 아니라 하늘, 곧 위에 두고 살라고 권면하지 않습니까? 골로새서 삼 장 일 절로 사 절의 말씀을 우리가 새기시기 바랍니다. 그러므로 너희가 그리스도와 함께 다시 살리심을 받았으면 위의 것을 찾으라. 거기는 그리스도께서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느니라.
위의 것을 생각하고 땅의 것을 생각하지 말라. 이는 너희가 죽었고 너희 생명이 그리스도와 함께 하나님 안에 감추어졌음이라. 우리 생명이신 그리스도께서 나타나실 그때에 너희도 그와 함께 영광 중에 나타나리라. 아멘. 우리를 향해서 이제는 위의 것, 하늘 소망을 두고 살라고 하십니다. 저와 여러분, 위의 것을 하늘이라도 바라보면서 하루에 한 번 이상 하늘이라도 바라보면서 하나님을 기억하며 사시기 바랍니다. 이사야서의 전체 결론을 말씀드리면 마태복음 이십오 장 삼십일 절에서 사십육 절에 나오는 이야기 같습니다. 최후 심판 때에 목자가 양과 염소를 구분하듯이 나누시는데 염소, 악인은 영원한 형벌에, 양, 의인은 영원한 생명에 들어가게 하신다는 내용입니다. 염소나 양이나 모두 똑같이 주여 하고 예수님을 찾지만 참 신앙에 실천이 없는 염소들은 그 심판을 결코 피할 수 없습니다. 바로 하나님은 지금도 진실한 예배자를 찾고 계시며 비상적으로 외식하는 위선자들을 심판하신다는 엄중한 메시지를 이사야서 전체를 통해 지금의, 지금의 우리에게도 전하고 있습니다. 이처럼 이사야서는 더블 엔딩으로 마지막에 나타날 최후의 심판과 지옥의 처참한 모습을 sad ending으로, 슬픈 끝맺음으로, 반대로 새하늘과 새 땅에서 영원토록 살아가게 될 영광스러운 모습을 해피엔딩으로 동시에 보여주고 있습니다. 둘 중 하나를 선택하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둘 중 지옥이 아니라 이제 너희들은 천국을 선택할 것을 강력하게 권면하고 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시작이 있으면 끝이 있는 법. 이 땅도 끝이 오고 우리 인생에도 각자의 끝이 당도할 것입니다. 그런데 인생의 끝은 끝이 아니라 새로운 시작, 영혼의 시작이 될 것입니다. 하나님을 섬기고 하나님을 예배하는 자, 그래서 하나님께 속한 자에게는 영원한 행복의 길이 열릴 것입니다. 이것 때문에 우리는 예수님을 믿습니다. 하나님을 버리고 거짓신을 의지하는 자에게는 영원한 후회가 기다리고 있을 것입니다. 그러므로 결단하십시오. 우리 모두 하나님의 영원한 은혜를 받아 누리기 위해 우리의 중심을 매일매일 잘 점검해 볼 수 있기를 바랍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백성이라는 분명한 정체성을 갖고 새하늘과 새 땅을 소망하며 진실한 마음과 순종하는 생활을 통해 하나님의 기쁨이 되는 삶을 살아갈 수 있는 우리들이 되기를 축복합니다. 오직 하나님만 섬기는 복되고 존귀한 하나님의 사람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저와 여러분에게는 세상의 마지막이 한없이 행복한 해피엔딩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아멘. 할렐루야. 고마우신 아버지, 이사야서 육십육 장을 통하여 하나님께서는 우리들을 사랑하시기에 심판도 하시고 구원하시며 마지막에는 새하늘과 새 땅에서 영원토록 하나님을 예배하는 자로 지음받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그러나 아버지, 이 행복한 해피엔딩만이 아니라 정말로 영원한 지옥불에서 벌레도 죽지 않는 곳에서 죽을 수도 없는 곳에서 영원히 고통받는 새드 엔딩도 있다는 것을 오늘 말씀을 통해 저희들이 들었습니다. 아버지, 우리를 죄의 문제를 해결하시고 구원해 주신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영원한 천국에서 하나님과 우리 예수님을 영원토록 예배하며 사는 저희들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